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대한민국 제2의 도시 부산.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비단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아주 인기 있는 도시입니다. 특히나 그중에 일본인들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이들이 부산에 가서 일부러 방문한다는 아미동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낯선 이름이라면 부산에서 한국의 산토리니로 불리고 있는 감천 문화마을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부산 산동네에 있던 집들을 알록달록하게 페인트 칠하고 또 벽화를 그려넣어서 이젠 부산에서 관광 필수 장소가 된 곳이죠. 이곳과 바로 맞닿아 있는 곳이 아미동입니다. 아미동은 산 중턱을 깎아 만든 곳 중에서도 꽤 높은 곳에 위치한 산동네인데 모두 24개의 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통이란 건 행정구역을 나누는 단위인데 읍, 면, 동, 리에서 리에 해당하는 규모라고 볼 수 있겠죠. 얼핏 보기에는 여느 산동네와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 이 아미동, 여기에 왜 일본 관광객들이 일부러 찾아가는 걸까요? 아미동에는 16통부터 19통까지를 아우르는 비석마을이 존재합니다. 비석마을? 이 다소 오싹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짐작할 수 있듯 여긴 죽은 자와 산자가 공존하는 곳이란 별명을 가지고 있죠. 시간은 1950년 6월 25일, 한국전쟁이 발발하던 그때로 돌아갑니다. 모두가 잠들고 있던 새벽, 북한군의 기습 침공이 시작되었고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고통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전쟁에 많은 사람들이 피난민이 되면서 살던 곳을 떠나게 되죠. 대부분 옷가지 몇 개와 수저만 챙긴 채 서둘러 피신하게 됐고, 이 침공을 피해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 영토 끝자락인 부산이었습니다. 한국전쟁이 발발하기 전인 1949년에 부산의 인구수는 47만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쟁 후인 1952년 인구는 85만 명까지 거의 2배 정도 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당시 부산 시가지는 포화 상태였고 그것도 모자라서 부산역에는 매일같이 전국에서 몰려든 사람들로 북새통이었죠. 당시 부산 입장에서는 이 피난민들을 잘 관리해서 조금이라도 혼란을 줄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장 시급한 건 일단 거주 공간일 텐데요. 공무원들이 피난민들에게 주소가 적힌 종이 쪽지를 나눠주면서 자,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세요라고 알려주는데 그 주소가 바로 아미동 산 19번지였습니다. 여긴 중심지에서 꽤나 거리가 있긴 했지만 산 밑이었기 때문에 전쟁으로부터 안전한 피난처로 여겨지는데요.
그런데 사람들이 아미동 19번지에 도착했을 때 예상치 못한 풍경에 당황합니다. 그곳은 바로 일본인들의 공동묘지 터였기 때문이에요. 아니, 근데 부산에 왜 일본인들의 공동묘지가 존재하는 걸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부산은 과거 일본인들이 조선에 무역을 하기 위해 드나들던 곳으로 일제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가 일제강점기에 들어서면서 토지들이 일본인의 손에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중 하나가 아미동 산이었습니다. 1905년에 일본은 이 지역을 아예 공동묘지 부지로 확보를 했고요. 이후 조선이 이제 자신들의 땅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부산 내에서 사망한 자국민들을 위한 묘지 그리고 화장장을 여기에 구성합니다. 참고로 일본인들은 시신을 화장할 때 하고 나서 제물을 올리는 풍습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물을 이제 보고 수백 마리의 까치떼가 몰려들면서 정말 주변엔 기괴한 광경을 만들어냈던 곳이었죠. 그러다 1945년 8월 일본이 패망하게 됐고 광복 후에 조선에 남아있던 일본 사람들은 서둘러 부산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때 유족들은 미처 무덤까지 일본으로 이장할 겨를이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몇십 년 동안 이 아미동 산은 공동묘지로 그냥 방치되었고 한국 전쟁이 나고 나서 당장 안식처가 필요했던 피난민들에게 새로운 터전으로 발견됐던 겁니다. 처음에 이들이 정착을 했을 때는 묘와 묘 사이 공간에 천막을 치고 생활했다고 해요. 또 인근 어부들한테 얻은 종이 상자 몇 개 이걸로 판잣집을 만들기도 했죠. 하지만 이건 임시방편일 뿐 비와 또 짐승으로부터 완전히 안전할 수는 없습니다. 번듯한 집이 필요해요. 근데 건축자재를 구할 수도 없던 열악한 상태에서 이때 사람들이 한 가지 묘안을 떠올립니다. 바로 이 무덤가의 비석 그리고 상석을 뽑아가지고 쌓아 올려서 자신들의 집을 짓기 시작한 겁니다. 그거 외에도 담장과 계단을 만들 때도 비석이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죽음에 터였던 이곳이 우리 피난민들에겐 귀한 삶의 공간으로 전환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 묘지에 있는 비석만으로 집을 짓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비석이 그렇게나 많이 있긴 한 걸까요? 사실 일본의 화장 그리고 납골 문화는 한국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발달되어 있습니다. 특히 묘를 만들 때 돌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경계석의 높이가 무려 성인 남성의 허리까지 올 정도로 높았죠. 이 덕분에 아미동에는 묘지에 정말 많은 비석 돌들이 남아더라고요. 이걸 가지고 건축자재로 충분히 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비석마을을 거닐다 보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은 흔적들을 쉽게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집을 쌓아 올리는데 정말 테트리스를 하듯 비석들을 차곡차곡 쌓아서 올린 거죠. 이 또 다른 사진처럼 집을 지탱하는 주춧돌에 죽은 이의 이름이 써져 있을 만큼 이게 예전엔 비석이었다는 걸 확실히 말해주고 있는데요. 물론 약간 찜찜해서 용도를 감추기 위해 일부러 페인트 칠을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지금의 아미동 비석마을은 이색적인 풍경과 함께 우리의 근대 역사를 담은 새로운 여행 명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된 데는 사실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여기가 공동묘지 터에다가 자리를 잡은 곳이라서 그럴까요? 마을에선 유독 귀신과 관련한 여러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특히나 기모노 혹은 유카타를 입은 정체불명의 여성이 목격되는 게 다반사였고, 또 주민들이 꿈속에서 귀신을 보는 건 일상적인 일이었다고 해요. 게다가 나막신을 또각거리면서 급하게 달려가는 소리가 밤새 들리면서 이 주민들의 잠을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 새 건물 공사를 할 때면 인부들 중에서 꼭 내가 여자 귀신을 봤다라는 사람들이 나왔어요. 그래서인지 재개발을 하거나 또는 좀 건물을 높이 올릴 때는 작업이 다른 곳보다 유독 더디게 걸립니다. 워낙 여기가 과거 공동묘지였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레 겁을 먹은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실제로 몇몇 주민들은 이 집에 겨울이 돼서 구들장을 깔기 위해 마당을 파봤는데 유골함 두세 개씩을 발견하기도 했죠. 정말 제가 집주인이었다면 굉장히 오싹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미동 비석마을의 이야기가 점차 알려지면서 한 TV 프로그램에서 여길 취재한 적도 있습니다. 이때 인터뷰를 하셨던 할머니 증언에 따르면 자정이 넘은 야심한 시각에 누군가 창문을 향해서 돌멩이를 던진 소리에 할머니가 잠에서 깨어나시게 됩니다. 근데 밖을 나가보면 아무 일도 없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일이 수차례 반복되었다고 할머니가 증언하셨죠. 또 다른 어르신은 비 오는 날 이 비석마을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묘지 쪽에 앉아서 하염없이 울고 있는 귀신을 보았다고도 말합니다. 이렇게 실제 거주민들의 이야기가 모아 모아지면서 비석마을의 괴담은 끊이지 않게 됩니다. 특히나 이 마을에서는 유독 흉흉한 일이 자주 일어나는 한 폐가가 존재했는데요. 비석마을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집이 되었습니다. 온전한 형태의 묘지 위에 건축된 집이었죠. 주민들에 따르면 이 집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은 유독 사고를 당하거나 크고 작게 다치는 일이 많았다고 해요. 결국 이 소문이 계속 이어지면서 새로운 세입자가 나타나질 않고 10년이 넘도록 폐가로 방치되고 말았죠.
그런데 여러분, 당시 이곳을 취재하던 담당 PD가 이 스토리에 큰 흥미를 느끼고 그날 저녁 폐가를 찾아가게 됩니다. 핸드폰 라이트를 켜고 조심스럽게 실내로 들어가게 되는데 발을 딛는 순간 정말 누가 조작이라도 하듯 이 핸드폰 불이 저절로 꺼져버리는 겁니다. PD 또한 굉장히 불길함을 느꼈는지 두려움이 몰려왔고 이내 촬영을 포기하고 말았죠. 이 모습은 당시 카메라를 통해 여과 없이 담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미동 비석마을을 단지 괴담이 떠도는 오싹한 동네라고 어떤 분들은 여길 수도 있지만 사실 여기에 실제로 거주하는 주민들의 마음가짐은 사뭇 다릅니다. 실제 피난민 중 한 분이셨던 한 어르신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처음 여기에 왔을 땐 무덤이든 귀신이든 난 무서울 게 없었다. 당장 굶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장소를 가릴 처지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후 시간이 지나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었어도 여전히 두려울 건 없다. 오히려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거처를 내준 그 죽은 이들에게 미안함과 고마움이 들었다. 물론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공동묘지라는 그 공간은 결코 편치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전쟁 속에서 불안과 두려움, 내 가족을 지킬 공간이 마땅치 않은 이런 상황에서 아미동 비석마을은 이들을 품어준 공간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도요, 결국 여기에 묻혀있던 망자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의미로 주민들은 넋을 기리기 위해 매년 6월 6일이 되면 인근 절에서 위령제를 지내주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몇몇 마을 사람들은 비석 앞에다가 물과 밥을 떠다 놓으면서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영혼을 위로해주고 있기도 하죠. 일제강점기는 우리나라에 씻을 수 없는 아픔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적국 사람이라 하더라도 타국에 묻힌 일본인들의 넋을 위로해줘야 한다라는 게 이 비석마을 주민들의 성숙한 생각입니다. 현재 일부 비석들은 아미동에 따로 마련된 추모 공간으로 옮겨졌는데요. 마을 주민 한 분은 아픈 역사를 가졌다 해서 그들을 무작정 미워하고 싶진 않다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한편 지난 2020년 부산 서구청에서는 여기에 묻혀있는 비석을 전수조사하겠다고 밝혔어요. 역사를 바로 알자라는 취지에서 이 작업을 해가지고 일제강점기부터 지금까지의 이 마을의 삶과 방식을 다 문화자료로 수집하겠다라는 계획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여기가 일제의 잔재가 아닌 근현대사의 한 페이지다라는 말을 강조합니다.
사실 이 비석마을이 알려지기 이전부터 종종 일본인 후손들이 선조의 묘지를 찾아서 마을을 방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정확한 비석의 위치도 알 수 없을 뿐더러 선조를 위해서 세운 비석이 마을 곳곳에 집을 짓는 데 이용됐다는 그 광경. 사실 유족들로서는 충격을 머금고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제는 마을이 좀 더 개방적이고 산뜻한 분위기로 변모했고요. 또 마을 입구에는 유가족들을 배려해서 비석의 자취를 알려주는 안내판도 세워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일본인뿐만 아니라 많은 방문객에게 한국의 역사를 알려주는 문화마을로 탈바꿈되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부산시는 여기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기 위해 무던히 노력 중입니다. 이 비석마을을 찾았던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길목 이곳저곳에 그려져 있는 벽화를 보는 것도 재밌고 또 이 비석이 어디에 사용되었는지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자취를 발견하는 게 꽤 흥미롭다고 말합니다. 저도 사실 이 비석마을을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되었는데 다음에 부산을 방문하면 꼭 한번 가보고 싶게 만드는데요. 부산 서구 아미동 비석마을. 산등성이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작은 집들과 좁은 골목, 그리고 그 사이에 박혀있는 일본인들의 비석, 그 위에 세워진 동네라는 것 때문에 수년간 공포스러운 마을의 대명사로 꼽혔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여긴 절박했던 우리 민족의 소중한 삶의 터전이었음을 우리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